알았어, 알았어, 빨리 먹어. 응. 핫도그 맛있어요? 네, 해야지. 너무 맛있어. 아. 리나도 줘. 다 먹었어? 줘봐. 빨리 줘, 리나. 앉아서 먹어. 일어나면 안 돼요. 잠깐! 아빠가 빼줄게. 줘봐. 아, 잠깐, 안 뺏어, 안 뺏어. <laughs> 안 뺏어 먹어, 니거. 자. 리나 엄청 잘 먹네. 리나도 줘봐. 아빠가 좀 빼줄게. 옳지, 착하다. 자, 감사합니다 해야지. 옳지. 그건 아빠 주세요. 위험해. 리나도 뺐어요? 어휴, 감사합니다.
알았어, 알았어, 빨리 먹어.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리나 좋아요. 다나도 좋아요. 너무 맛있어, 핫도그가? 리나야, 너 이거 아껴 먹으면 다나가 뺏어 먹을 것 같은데. 그치? 빨리 먹어. 아껴 먹지 말고. 오, 주는 거야, 다나? 아니지? <laughs> 야.
잘 마시.
다 젖었대, 옷이. 괜찮아. 젖었어. 어쩔 수 없어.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자. 하나도 못 말았어. 다 흘렸어.
저거 닦아줘야지.
주세요, 아빠. 다나 왜 먹으면서 뭐 하나씩 벗으려 그래. 빨리 다 먹어. 젖어서 싫어? 너 왜 약 올려, 리나야. 안 돼, 안 돼. 너무. 이거 다나 줘. <laughs> 싫대. 다 먹었다.